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당뇨병과 그 합병증으로 고통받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피 한 방울, 발 한쪽, 시선 하나조차 조심해야 하는 매일의 삶 속에서 지치고 낙심한 그 마음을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고통보다 더 큰 외로움과 불안함, 앞날에 대한 두려움으로 밤잠을 설치는 그들의 마음에 주님의 평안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 당신은 상한 자를 싸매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는 치료자라 말씀하셨습니다. 주의 손이 지금 이 시간 그들의 혈관과 신경, 장기와 감각 하나하나에 닿게 하셔서 치유의 기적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이 삶의 전부가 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이 그들의 삶을 새롭게 이끄는 힘이 되게 하옵소서. 스스로를 자책하지 않게 하시고 더 이상 늦었다 생각하지 말게 하옵소서. 당신의 은혜는 오늘도 충분하고 내일도 또한 새롭기 때문입니다. 주님, 치료의 길을 열어주시고 주변의 의료진과 가족 그리고 이웃들을 통해 이분들의 삶에 따뜻한 격려와 동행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발걸음 하나에도 주님이 함께 하심을 느끼게 하옵소서. 오늘도 살아있음에 감사하게 하시고 주님이 우리를 도우시며 지키시며 동행하고 계심을 깊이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당신의 손을 꼭 붙잡고 어떤 형편 속에서도 다시 주님을 소망하며 일어서는 기쁨을 맛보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